그룹 찾기 똥구멍이에요. <laughs>
Hello there. Hello there.
그냥 종료하고 세 명이서 해야 될까요? 삼... 어... 일단 한 판 돌리고 다시 모집을 해볼게요. 사람이 안 모여. <laughs> 사람이 예상했던 대로 안 보입니다. <laughs> 오, 아니? 온다! 온다! <laughs> 힐 밴이네? 힐 밴이 왜 이렇게
로켓 펀치!
Oh, hey.
일로 와.
No, no, don't do it.
Come on over here. Oh, you can.
어딜 도망가려고. <laughs> 아니, 둠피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해. <laughs> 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넌 죽었다.
What the fuck?
<laughs>
로켓 펀치! Boom, boom, boom.
Bye, have a great time.
방금 전에 디바 부스터 빠졌지.
Gotcha, bitch.
아니! <laughs> 부스터 콜이 돌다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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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이 안 들어가요. 오! 어.
연피자!
<laughs>
Yeah, boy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화물.
음.
어? 어?
오케이.
아, 공기질 달다. 어? 잠깐만. 저 낙사각 되겠는데?
Surprise, motherfucker.
살짝?
No, no, don't do it. No, no.
아니? <laughs> 저기 자리야도 정상은 아닌데. 저기 안 되네.
지켜.
어? 바스 안돼.
와.
안녕하세요.
어 뭐야 이거? 누구세요? 으, 이러지 마세요. 아, 안돼. <laughs> 보는 걸 맞췄는데 그걸 밀어버리네.
야, 이 십장생아.
저리
비켜!
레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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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Wake the fuck up.
짜잔. 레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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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<laughs>
수류탄이요.
안녕하세요.
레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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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<laughs> 이쪽 바닥.
죄송합니다.
뭐야? <laughs>
아, 왜 다 났어?
안녕히 가세요.
나만 떨어졌어.
조댄데.
아니 혼자 가는 게 외롭까봐 길동무당하게 되네요.
기, 기모티!
안돼. <laughs> 어라?
뽕좀 받아.
파멸의 일격.
우와.
니네가 꼼짝하겠어?
나이스. 다 쓸어담아. 그렇지. 어? 수비면 둠피스트지.
자리야.
겐지 삭제. <laughs>
Bam, bop, bada bop, boom, pow.
<laughs> 아싸, 파츠다. <laughs>
궁금한 게 있는데
네네네.
혹시 리플레이 보여줄 수 있나요?
리플레이요?
예? 얼마나 패배가 많을지.
아, 아, 나, 나.